거실조명 정말 이렇게 하지 마세요. 나중에 공사하고 나서는 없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상담할 게 너무 많고 이야기할 게 많다 보면 나중에 이제 조명 얘기할 때 그리고 이 전기 얘기할 때는 좀 지칩니다. 일반 조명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 인테리어에서의 완성은 조명이라고 할 정도로 이 인테리어가 100% 사냐 300% 사냐를 결정짓게 할 수 있는 요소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 공간을 어떻게 쓸지, 그리고 그 분위기에 맞는 조명 배치와 조도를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거주할 집에서 나는 손님들을 많이 초대해 가지고 자주 식사를 즐기는 집인지, 아니면 가족들과 모여서 머물게 되는 곳인지, 아니면 그냥 휴식만 취하고 저녁에 누워서 편안하게 TV 보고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내 거실인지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고객님들 집 시공할 때 주백색, 약간 아이보리색, 노란색의 제품들을 넣어서 시공할 때가 가끔씩 있었는데요. 어떤 분들은 아 정말 이 조명 너무 호텔 같고 좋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떤 분들은 아 진짜 너무 어둡고 우울해요 라고까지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조명의 색깔이 주광색이 아니라 보통 전구색 아니면 주백색을 쓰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내가 자주 이용하는 그 공간, 거실이라든지 또 공부할 수 있는 공간에서는 좀 밝은 색깔인 주광색의 조명을 배치를 꼭 해두셔야지 내가 필요에 따라서 그 조명을 크고 낄 수 있다는 거 꼭 체크하셔서 상담할 때 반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생각할 건 주조명과 보조조명이에요. 내가 주로 사용하는 조명이 주광색, 흰색의 밝은 조명이라면 또 보조 조명을 배치해두면 나중에 손님들을 잠깐 초대했거나 또 저녁에 분위기 있게 있고 싶을 때는 밝은 조명 끄고 보조 조명을 키면 되거든요. 그 보조 조명을 어떤 제품을 써서 배치하냐. 보조 조명의 용도로는 확산형의 제품보다는 조금 집중형 타입의 COB 타입의 제품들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COB 타입 단점이 뭘까요? 다른 것보다 COB 타입은 집중된 조명이기 때문에 그 바로 밑에서 그 조명을 쳐다보면 눈이 부시고 너무 밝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조명의 배치를 천장에서 벽으로 최대한 또 가깝게 하면, 요즘 COB 타입은 각도 조절까지 되기 때문에 그 빛을 벽을 때리게 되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 벽을 때리는 그 조명 때문에 이 조명이 노란색이건 주백색이건 상관없이 벽을 밝게 하는 그 조명의 공간은 벽이 밝기 때문에 아, 어둡지 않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보조 조명을 뭘 쓸지도 중요하지만 그 배치를 천장에서 얼마나, 벽에서 얼마나 띄워서 배치할지에 대해서도 그런 부분들 신경 쓰셔야 된다는 것을. 그리고 요즘 이제 다운라이트 많이 쓴다고 하고 또 매립등 많이 쓴다고 해서 그런 조명 배치보다는 적절한 조명의 제품을 집중형을 할 건지 아니면은 확산형을 할 건지를 선택하시고, 내 집의 배치의 조명 개수가 몇 개 되는지, 그리고 그 조도의 계산을 적절히 하시고 그 배치의 벽부터의 거리를 잘 계산하셔서 이 방이 그리고 거실이 어둡지 않도록 하시면 많은 매립등 쓰지 않아도 충분히 밝아 보일 수 있고 은은하고 호텔 같은 분위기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조명의 색상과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 아실 필요가 있는데, 조명의 색상, 곧 요즘 전구색, 노란색이라고 표현하고요. 그리고 주백색, 은은한 아이보리빛의 노란색 조명이라고 표현하고, 주광색, 가장 하얀색 빛의 조명입니다. 전구색에서 주광색으로 갈수록 3000kW, 4500kW, 6000kW 보통 이렇게 와트수를 정해서 이제 갈수록 밝아지는 그리고 하얀색이 되는 그런 조명의 순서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밝은 공간을 원치 않을 땐 조금 낮은 킬로와트 수의 전구색, 좀 밝았으면 좋겠는 공간에는 6000kW 이상의 주광색의 조명을 선택하셔서 조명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산형과 집중형을 계속 말씀드리는데, 확산형 타입의 다운라이트, 광원이 이제 퍼지게 되는 형식을 말하는 거고요. 집중형 타입의 COB 타입의 다운라이트는 그 조명이 집중돼서 바닥을 치거나 아니면 벽을 때리는 광원이 집중된 형태의 제품이라는 것을 알면 됩니다. 또 주등과 어떤 보조등, 간접등의 형태는, 주등은 흔히들 옛날부터 이제 천장 가운데에다가 뚫어서 그리고 또 아예 노출돼서 시공하는 그런 등을 주등이라고 하고, 간접등, 매입등은 이제 보조등으로서의 역할을 보통 많이 하기도 하는 그런 배치의 제품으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조명의 종류면 이제 메인등, 주등이 하나 있는 형태도 있고, 간접등, COB 타입, 다운라이트도 있고요. 그리고 길게 뻗은 라인 조명도 있고, 또 요즘 가장 또 선호하는 마그네틱 조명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마그네틱 조명은 목공사도 당연히 들어가지만 그 마그네틱 레일 그리고 하나하나의 이제 조명 소자들의 가격대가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장 조금 비싸고 고급 형태의 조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떤 제품을 쓰던 다 내 상황에 맞게 또 분위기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예산에 맞춰서 이 조명을 계획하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조명을 몇 개를 넣느냐, 많이 넣느냐도 중요하겠지만은 조명을 배치하는 그 배치와 또 스위치를 몇 구로 분리해서 쓸 수 있게 만드냐. 내가 이 조명을 쓰고 싶은데 저 조명을 쓰고 싶지 않은데 다 같이 연결돼 있으면 나중에 공사하고 나서는 따로 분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 조명을 계획하더라도 내가 상황에 맞게 조명을 크고 낄 수 있게 스위치를 가능하면 또 많은 회로 분리를 하셔서 보통 거실에는 5회로, 6회로까지도 두기도 하는데 또 그만큼 다양한 조명을 쓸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런 부분들 조명계획, 전기계획 하실 때 나중에 이거 할 수 없어요. 도배 다 해놓으면 전기 넣을 수 없고 마감 다 해놓으면은 다시 건드릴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초반에 업체와 잘 상의하셔서 이런 부분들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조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조명은 유행을 탈 건 아니에요. 내가 쓰는 공간이 밝던 어둡던 그게 유행이 아니라 내가 쓰는 용도에 맞게 조명을 잘 계획하시고, 같은 인테리어를 해도 조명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이 공간이 정말 호텔 같고, 또 어떤 조명을 쓰냐에 따라서 정말 좀 그냥 옛날 느낌이 나고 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명 계획과 전기 계획 미리 계획 잘 하셔가지고 정말 다양한 공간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집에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